상대방이 나를 만만하게 생각하는 5가지 낌새. 사람은 사회적 존재로 태어나 삶 속에서 인간관계는 절대 빠질 수 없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항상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살아가면 좋겠지만 현실에서는 종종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조차 나를 만만하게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보다 빠르게 눈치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선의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먼저 그들과의 인간관계를 정리해야 할 필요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스스로를 존중하고 스스로의 가치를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대방이 나를 가소롭게 생각할 때 나타나는 신호 5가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더 나은 삶을 위해 공부하시는 많은 분들을 응원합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앞으로 행복한 삶에 대해 꾸준히 공부해보고자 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삶에 대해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상대방이 항상 자기 집 주변으로 약속 장소를 잡는다. 인간관계에서 균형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약속 장소를 항상 자기 집 근처에서 만나자고 한다면 이는 당신을 만만하게 여기는 첫 번째 행동입니다. 약속 장소를 매번 자신의 편의에 맞추려는 것은 당신의 시간과 불편을 전혀 존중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당신을 자신의 편의에 맞게 이용하려 하고 당신은 내게 별로 중요한 사람이 아니다 라는 뜻을 내포하는 신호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당신을 시간 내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날 때만 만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기본적인 예의를 갖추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당신을 그들의 삶 속에서 절대로 높은 우선순위에 두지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러한 행동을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지금 내 주변에 있다면 내 쪽에서 먼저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역대 최고의 과학교양서 코스모스를 집필하신 유명한 작가 칼 세이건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는 곳이 바로 우리의 삶이다.
이 말은 우리가 누구와 시간을 보내는지가 우리의 삶의 대부분을 결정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존중해주지 않는 사람들과는 굳이 인연을 이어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상대방을 앞에 두고 계속 딴짓하는 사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존중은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만약 상대방이 당신과 함께 있을 때 지속적으로 딴짓을 한다면 이는 당신을 만만하게 여기는 두 번째 행동입니다. 핸드폰을 들고 끊임없이 메시지를 확인하는 것. 나와 시선을 피해 계속 주변을 둘러보는 것. 당신과의 대화 중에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 등. 이런 모든 행동들은 당신이 그들에게 있어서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신호를 뜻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당신의 존재를 무시하고 당신의 말을 가볍게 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과 저녁 식사를 하면서 상대방이 계속해서 핸드폰을 보거나 손톱을 만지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이는 당신을 더 이상 중요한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것을 다 떠나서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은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를 지킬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시인이자 사상가인 랄프 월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대우받고 싶은지를 알고 싶다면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지를 잘 관찰하라.
이 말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우리 자신을 대하는 방식과 흡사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받는 것에만 익숙하고 보답할 줄 모르는 사람. 영미권에서 넘어온 말 중에 give and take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먼저 주고 그리고 돌려받는다는 의미로서 인간관계의 모든 일이 상호적인 교환 과정임을 뜻합니다. 그러나 만약 상대방이 받기만 하고 보답을 하지 않는다면 이는 당신을 만만하게 여기는 세 번째 행동입니다. 당신이 상대방에게 주는 것이 그들에게서 받는 것보다 많을 때 이는 불균형한 관계를 나타냅니다. 상대방이 당신에게서 더 많이 받는다는 것을 인지하고 자신도 더 많이 주려는 노력을 하면 다행이지만 이러한 불균형이 지속된다면 그들은 당신에게 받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결국 당신을 친구나 지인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신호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친구에게 두 번, 세 번 밥을 살 때 그들이 계속 얻어먹기만 하고 전혀 보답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이는 그들이 당신의 친절함을 가볍게 여기고 당신에게 일방적으로 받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계속되면 그들은 당신을 만만한 사람으로 생각하는 것이기에 올바른 판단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만날 친구가 없고 외롭다고 해도 이런 사람들은 내 쪽에서 먼저 정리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존중받지 못한 관계를 길게 유지할 이유는 없습니다. 물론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 더 큰 기쁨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그 기쁨에 감사함을 느끼고 거기에 보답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네 번째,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를 무시하는 말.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 타인의 인식과 평가에 민감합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신을 무시한다면 이것은 당신을 만만하게 여기는 네 번째 행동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공적인 장소나 친구들과의 모임 등에서 무시하는 것은 당신의 가치를 보다 낮게 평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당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당신이 그들에게 중요하지 않다는 불미스러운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사람은 사람이 많은 자리에서 아주 교묘하게 상대를 무시합니다. 존중과 칭찬의 말 속에 조롱과 비난의 단어를 살짝 숨겨서 말합니다. 칭찬 같은데 기분 나쁜 말들이 이런 말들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상대방이 당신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당신을 무시하고 다른 사람들과만 이야기한다면 어떨까요? 이는 당신을 무시하고 당신의 존재를 가볍게 여기는 것을 뜻합니다. 1964년 노벨 평화상을 받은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 중요한 존재이다.
이 말은 우리 모두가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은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나와 한 약속을 지속적으로 어기는 사람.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상대방이 당신과 한 약속을 자주 어긴다면 그것은 당신을 만만하게 여기는 다섯 번째 신호입니다. 애플의 창립자인 스티브 잡스는
시간은 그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이 왜 중요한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상대방이 약속을 자주 어길 때마다 당신은 그들을 기다리게 되고 결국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당신의 존재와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것이며 자신이 약속을 지키지 못한 핑계를 대어 당신을 교묘하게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이러한 행동이 수차례 계속되면 먼저 관계를 정리할 준비를 하는 것이 현명한 행동입니다. 또한 당신이 과거에 중요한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허투루 듣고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자주 생기면 어떤가요? 이는 그들이 당신과 대화할 때 당신의 말에 집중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듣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말을 잘 기억하지 못한다면 그들이 당신을 하찮게 여기고 만만하게 생각한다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경우 또한 먼저 관계를 정리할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인간관계 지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공부한 지혜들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항상 깨어있는 눈으로 상대를 바라본다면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